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한 음, 새로운 의혹이 와이티엔 보도로 불거졌습니다. 이천칠 년 수원여대 광고영상과 겸임교수를 김 씨가 이제 지원을 하면서 제출한 이력서, 예, 거기에 그 지원서죠. 어, 지원서에 적혀 있는 여러 가지 부분이 좀 사실과 다르다, 아, 이런 내용의 보도를 와이티엔이 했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어, 김 씨가 이천이 년에서 이천오 년까지 한국게임산업협회의 기획이사로 어, 재직했다, 이렇게 이제 지원서에 썼는데, 어, 실제로 이 한국게임산업협회가 만들어진 것은 이천사 년 유월이다. 그러니까 이 어떻게 설립되지도 않았던 시점에 기획이사를 할 수 있느냐라는 이런 의혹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이천사 년도 서울국제만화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수상했는데 그런 사실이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세 번째는 개인이 아니라 출품 업체에 수여하는 대한민국 애니메이션 대상과 관련해서 이천사, 이천육 년에 특별상을 수상을 했는데 제작 과정에 김 씨가 참여한 적이 없다. 이런 부분의 내용을 와이티엔이 보도를 했습니다. 이 이제 보도를 하면서 김건희 씨와도 와이티엔 기자가 통화를 직접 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씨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부는 해명을 하고 일부는 또 인정한 듯한 이제 그런 멘트를 했습니다. 어, 이, 이 김건희 씨의 해명과 윤석열 후보 측에서 내놓은 해명을 종합을 하면 이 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로 재직했다는 이 부분은 어, 실제로 이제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한 이 년 정도 기획이사로 불리면서, 어, 그렇게 일을 했고, 또 그랬기 때문에 어, 사무국에서 발급받은 기획이사를 그걸 가지고 제출을 한 것이지 전혀 없는 내용을 쓴 것이 아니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국제만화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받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김건희 씨의 해명이 뭐 돋보이려고 한, 어, 욕심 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맥락으로 사실상 뭐 인정을 한 그런 얘기를 어, 내놨고요. 어, 출품 업체에 수여하는 애니메이션 대상 특별상을 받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당시에 부사장으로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부분의 역할을 했는데, 어떤 개인으로서의 역할과 어, 이 회사 출품 업체로서의 역할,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구분을 정확히 하지 않고 어, 기재한 것이지 완전히 또 허위는 아니다, 아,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뭐 부분적으로 어, 좀 그런 오류가 있을지는 몰라도 전체적으로 허위는 아니다, 아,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특히 이제 민주당 쪽에서 굉장히 강하게 김건희 씨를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우상호 의원 같은 경우는 위조 이력으로 교수가 된 것 아니냐, 사문서 위조죄에 해당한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후보 사퇴까지도 얘기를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이 홍준표 의원도, 이 국민의힘 홍준표 의원도 어, 좀 걱정하면서 한편으로 비판적인 그런 의견을 냈습니다. 부인 장모 비리 프레임에 갇히면 정권 교체가 힘들다, 이런 상황인데 밤마다 축배를 들고 있는 것은 국민 배신이니 자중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마치 다 이긴 듯이 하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 좀 세게 죽비를 한번 때린 이러한 형국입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음, 김건희 씨의 의혹과 관련해서 좀 옹호를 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결혼 전 일이다. 어, 그리고 후보에 대한 검증이 더 중요한 건 아니냐. 전과 사범도 지금 뛰고 있는 건 아니냐. 그리고 이제 이재명 후보가 전과 사범인데 이재명 후보도 뭐 후보가 됐는데 후보도 아닌 후보 부인의 문제가 뭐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아, 이런 맥락으로 이준석 대표가 또 어, 김 씨를 옹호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 김건희 씨는 와이티엔과도 좀 음, 이른바 반론 차원에서 인터뷰를 했고, 또 오마이뉴스와도 어, 인터뷰를 좀 하면서 줄리 의혹에 대해서 어, 사실이 아닌 걸 해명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론과의 어떤 인터뷰, 이것이 조금 과거보다 늘어나고 있는 흐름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뭐 그동안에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가 됐었죠. 논문 표절 의혹, 뭐 또 이른바 줄리 의혹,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어, 전시 협찬 의혹 어, 등이 어, 쭉 그, 그동안에 제기가 돼 왔습니다. 논문 표절 의혹과 관련해서는 윤석열 후보가 문제되면 아마 어, 처가 그걸 반납할 거다 얘기를 했고, 줄리 의혹에 대해서는 터무니없는 얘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은 아니 오히려 손해를 보고 그걸 어, 오히려 주가가 오른 게 아니고 주가가 내려서 손해보고 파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전시 협찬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건 별 문제가 없다, 아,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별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하고 있는데, 이 이번 와이티엔 보도로 불거진 어, 좀 지원서의 여러 가지 부분을 허위 과장되게 된 부분, 이 부분이 사실 지난번에 이제 허위 이력 의혹이 한번 또 불거졌지 않습니까? 어, 민주당의 권인숙 의원 얘기했던 그 국민대와 수원여대 강사, 겸임, 뭐 겸임교수 등등을 지원하면서 썼던 그 서류의 내용, 그래서 이제 음, 여고에서 미술교사를 했다라고 썼는데 미술교사가 아니라 강사를 실제로 했다라는 부분과, 폴리텍 대학에서 부교수를 지냈다라고 썼는데 부교수가 아니고 이제 시간 강사를 지냈다라는 부분, 또 서울대 경영학과에서 석사를 받았다라고 썼는데 서울대 경영학과 아니고 경영전문 대학원에서 석사를 받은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경력에 있어서의 어떤 허위 과장 이런 부분 얘기를 했었고, 어, 이번에는 이제 어, 와이티엔 보도는 그 여러 가지 이 김건희 씨의 이력과 관련된 부분에서의 허위 과장들이 있었다라는 부분이 이제 보도가 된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 김건희 씨가 정교사가 아닌데 정교사인 것처럼 뭐 기록을 했다라든지, 이 정확하게 예를 들면 한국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로 재직했다라는 이런 부분도 어쨌든 뭐 기획이사로 그 내부에서 불렸을지는 몰라도 정확하게 이제 그 협회가 설립되고 나서 기획이사라는 직함을 가지고 거기에 근무한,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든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력을 굳이 쓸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여러 가지 뭐 이런 국제 만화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받은 이런 부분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제 본인도 좀 돋보이려고 했기, 했던 것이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경력과 이력에서의 허위, 과장, 아, 이런 것은 어, 지금까지 보도 내용들을 봤을 때 사실로 어, 판단이 됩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의도성과 관계없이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아마 본인도 이렇게 일부 인정하는 이런 흐름을 본다면 그런 부분을 부인하지 않는 것으로 음, 그렇게 보입니다. 이 김건희 씨에 대해서 제기된 의혹, 그러니까 법적인 부분들을 빼고 특히 이런 이제 허위 이력, 경력, 어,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이슈가 커져가고 있는 흐름. 어, 제 생각에는 김건희 씨가 계속해서 어, 공개적으로 나오지 않고 지금 같은 상황을 유지하면은 이런 음, 의혹들이 잦아들지 않고 계속해서 더 번져가고 또 추가적으로 관련된 것들이 어, 나오거나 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보도들이 오히려 이제 김건희 씨의 발목을 더 잡아서 등판하는 시점을, 대중 앞에 공개적으로 등장하는 시점을 늦출 가능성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어, 김건희 씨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 빨리 대중 앞에 나와서 해명할 부분은 해명하고, 어, 사과할 부분은 사과하고, 어, 이렇게 어, 정면으로 어, 공개적으로 어, 얘기를 하는 것이 맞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뭐 자꾸 늦추고 안 나온다고 해서 해명되는 문제가 아니고, 또 뒤로 갈수록 이런 부분들이 더 큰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차피 등장을 안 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선 정국에서. 그렇다면은 음, 여러 가지 지금 제기된 부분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갈래를 쳐가지고 사실이 아닌 건 정확하게 사실이 아닌 거고, 사실인 부분에 대해서는 배경 설명을 해야 될 부분은 하고, 또 완전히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이건 정말 잘못했다라고 국민들한테 용서를 빌고, 이러한 자세가 지금 필요한 시점이다. 시간을 더 미루는 것보다는 십이월 안에 이런 식으로 해서 공개적으로 뭐 기자회견을 하든 뭘 해서 속 시원하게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기자들과 질의응답을 하면서 이 부분을 한번 음, 공개적으로 딱 이렇게 한번 털고 어, 그리고 그에 필요한 조치를 하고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 아, 뭐 논문 표절 같은 경우도 문제되면 정말 과감하게 그걸 뭐 반납을 하면 되는 거죠. 어, 법적인 문제, 그러니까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문제, 이 부분은 좀 다를 겁니다. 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면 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등장을 해서 어, 해명을 하고 어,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이런 것이 또 국민들이 보기에도 어쨌든 그것도 이제 검증의 한 과정이니까 대선 후보 윤석열 후보에 대한 검증도 있지만 또 부인인 이 김건희 씨에 대한 어, 검증도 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어, 불거지는 이러한 상황, 피로감도 있고 어, 언제 등장하느냐 막 이런 언론에서도 이런저런 분석들 나오고, 이거 바람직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대중 앞에 서서 자신과 관련된 의혹들 이런 것들 좀 얘기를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또 결혼 전 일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왜 그러냐, 이제 이준석 대표 <laughs> 말처럼 뭐 전과 사범도 뛰고 있는데, 글쎄요, 저는 그 부분에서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그것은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한 문제고, 그러한 논리로 김건희 씨에 대한 부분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빠른 시일 내에 김건희 씨가 대중들 앞에 서서 자신과 관련돼서 제기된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소상하게 좀 밝히는 그런 자리를 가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